돈 한 푼 못 버느니 팁이라도 받아 챙기는 게 걔들한테 좋지 않겠어?
자신의 만행이 세상에 알려지고 회사 앞으로 온 기자들.
옐로스타 엔터테인먼트 강주리 대표가 성상납을 강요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
집에서 중요 물품을 챙겨 나가는데 집 앞까지 온 기자들.
제가 소속 아이돌이야. 잠깐만요.
스폰서를 믿기로 한 말씀만 해.
그러니까?
진짜로 데뷔한 기분이 어때?
뭐 네가 이렇게 다 한 거야 지금?
설마 인상 쓰고 있는 거야? 미소 짓고 있어야지.
김도기가 자신에게 접근한 이유를 알게 되고
누가 걔네 기억이나 할 것 같아? 내가 돈이라도 벌게 해준다잖아. 나 진짜 찍는 거야 지금? 찍지 마, 찍지 마.
트라우마로 인해 결국 떨어지고 마는데 이를 잡아주는 김도기.
포기하지 마.
결국 손을 놓아 버리는 대표.